안녕하세요, 맥친놈 씨. 이게 얼마만이죠?
얼마만이지? <laughs> 잘 모르겠는데.
요새 왜 이렇게 활동이 뜸하셨나요?
맥주 기계가 출시를 안 해서요.
이 뉴페이스는 누구죠?
엊그제 집 아야진 집 현관에 지 혼자 와 있었다는 의문의.
안녕하세요, 최지원 씨.
뛰어올까요, 이거?
걔 다리 걸려있다. 누나 조심해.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주 활기가 넘치는군.
엄마! 엄마!
자, 강아지 소개 좀 해주시죠.
얘는 알프입니다. 새로운 알프.
알프 몇 번째 알프죠?
그거는 기억하지 못해. 다 알프인 것 같아.
세, 세 번째.
세 번째요?
너가 하는 것만 세 번째야 지금. 삼촌은 알프 되게 많았어.
아기까지 하면 한 열, 열 번째 되겠지. 한 삼십 번째.
안녕하세요, 알프씨. 아유, 달려오지 마시고요.
다음에 올 땐 개껌 사다 줄게.
뛰는 거 좋아하는 거 같아, 얘가.
강아지에게 간택을 받았다는 게 사실입니까?
그런 것 같아요.
엄마!
뭐야?
엄마!
물 마셔. 알프 물 마셔. 물 마셔, 물. 물. 물 마셔.
아직 목이 안 마른가 봐.
강제로 마셔야 돼.
이거 다 송출되는 거 아시죠? <laughs> 채원 씨. 여기 개구리가 있다는 제보를 받고 왔습니다. 개구리. 개굴씨, 안녕하세요, 개굴씨. 자, 꽥 한번 해주시죠.
개굴 한 번만 해주세요.
깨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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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굴.
개굴 한 번만 해주세요. 개굴씨. 개굴씨.
얘가 아까 여기, 에, 얘가 아까부터 여기 있어가지고 더 그런 거 같아.
개굴씨. 개씨 말고 개굴씨.
얘 왜 일로 안 오지? 그지?
배, 배고픈 거 아니야?
지금 똥 싸는데 뭐 벌써 뭐.
아이고.
큰일 날 뻔했다. 다 먹었어.
지원아, 너 왜 너를 좋아하는지 알아?
어.
얘가 여자애거든. 그래서 너를 좋아하는 거야.
어? 너 손도 안 닦고. 닦았어. 닦았어. 줄 잡았잖아. 닦았다고.
언제 닦았어?
어.
비누로 싹싹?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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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벌.
앉아. 앉아.
이제 못 보시죠? 나한테 들어간다.
얘도 날렵하다, 되게.
응. 집에 들어가고 싶은가? 이제 맥주 유튜버가 아닌 강아지 유튜버로 전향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얘는 일주일에 한 번 만날까 말까 할 거야. 걔가 죽은 지 얼마 안 되니까 원래 걔가. 저기 어딘가에 묻혀 있을 거예요. 저기 어딘가.
자, 알프를 데리고 밭으로 산책을 나가겠습니다. 예, 몹시 흥분한 상태예요, 지금. 하이 텐션이라고 하죠.
가자.
굉장히 흥분이 되어 보이는데요.
일로 와. 힘 엄청 세, 진짜.
아, 그니까. 어? 응가 싸나? 어머나, 세상에.
와, 누나 장난 아니야. 향 많이 나. 아직도.
아, 진짜 그거는 왜 안 따고 냅뒀어?
시티지?
아.